새벽의 체육관, 낡은 조명 아래서 공이 툭 하고 바닥을 튕겼다. 아무도 없는 관중석 사이로 먼지가 어슬렁거리고 그 위로 희미한 태극기가 출렁였다. 2021년 도쿄의 마지막 듀스에서 멈춘 채 기억만 남았던 태극마크는 한동안 주인을 잃은 깃발처럼 바람에 흔들리다가 2025년 봄 뜻밖의 네 사람이 동시에 손을 뻗으면서 다시 기를 세우기 시작했다. 감독들은 늘 말했다. 대표팀은 아이콘이 아니라 구조다. 그러나 스타에 중독된 우리 배구는 구조를 이야기할 때마다 결국 특정 이름의 무게에 무너졌고 그 무너진 균열을 메우겠다고 또 다른 이름을 땜질해왔다. 그러던 한국 여자 배구가 마치 고장난 시계를 통째로 갈아 끼우듯 집어내는 첫 단추부터 완전히 다른 공식을 들고 나왔다. 시스템이 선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될 수 있는 사람만을 골랐다는 선언. 그 목록 맨 앞에 사람들은 낯설고 묘하게 이질적인 영문 철자를 봤다. 오드리 박 UCLA에서 교환학생으로 온 듯한 세련된 느낌이지만 여권은 분명 박린이라 적혀있다. 180cm의 큰 키, 미들블로커로 착각할 만큼 길게 뻗은 팔, 그리고 무엇보다 코트 위에서 속삭이는 작곡가라는 별명이 증명하듯 토스를 올리기 전에 이미 세 번째 패턴까지 계산해 두는 연산 능력. 그는 공을 띄우지 않는다. 흐름을 편집한다. 블로커 셋을 오른쪽으로 끌어당긴 뒤 백어택 라인을 비워두고 0.2초 차이로 역전 패턴을 열어젖히는 순간 카메라가 아직 앵글을 좁히기 전에 공은 이미 상대 코트 바닥에 파묻힌다. 사람들은 그것을 오드리의 사운드 트랙이라 부른다. 볼이 날아가는 시간보다 빠르게 관중의 심장 박동을 미리 끌어올리고 그걸 다시 침착하게 내려놓는 리듬. 한국 여자 배구가 잊고 지냈던 두뇌형 세터의 실루엣이 드디어 현실로 돌아온 셈이다. 그러나 세터 혼자선 음악이 완성되지 않는다. 오케스트라의 현악 파트를 책임질 날개는 조용한 얼굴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무거운 구동축 같은 몸놀림을 지닌 사람이다. 레베카 라셈. 독일 분데스리가에서는 라셈 엔진이라고 불렸고 미국 팬들은 드리블하지 않는 basketballer라며 탄성을 질렀다. 그는 누가 대신 환호해주지 않아도 묵묵히 한 경기 35개의 서브 리시브를 떠안으면서 성공률 60%를 지켜내는 선수다. 눈에 확 띄지 않지만 터프한 두 세트를 버티고 나면 상대는 자신도 모르게 오소리처럼 끈적한 라셈의 커버에 빠져 허우적거린다. 무엇보다 압권은 그가 자신을 귀화 선수가 아닌 다시 집으로 돌아온 디아스포라라고 말할 때 흘러나오는 위약 없는 당당함이다.
할머니가 들려주던 조국 이야기가 귀에 박혀서였을까? 그는 태극기 패치를 볼 때마다 눈을 꿈지럭 감고 경기 전 숙소 복도에서 오늘도 고생하십니다라며 한국어로 청소 아주머니에게 먼저 인사한다. 팬들은 그런 선수에게 애국심이 아니라 공명이라는 단어를 쓴다. 팀이 한 박자 흔들릴 때 라셈은 마치 무게추처럼 기울기를 맞추고 세터인 오드리에게 집어낸 높이를 3cm만 낮춰봐요라며 convergence를 제안한다. 입은 무겁지만 톤은 낮지만 그 한마디가 코트의 진동수를 바꾼다. 자, 두 명의 연결 회로는 구축됐다. 하지만 전류를 흐르게 할 가장 날카로운 전선은 여전히 논쟁의 중심에 서 있다. 이다영 이름만으로도 수천 개의 댓글 전쟁을 일으키는 찬사와 거부가 공존하는 위험한 천재. 학교 폭력 사건 이후 해외 리그를 전전하며 살아남았지만 바이올린 같은 손목 탄성은 여전히 세계 수준이다. 그가 매뉴얼을 뜯어고친 속공 패턴은 3초짜리 리플레이로 담기기도 전에 종적을 감춘다. 한국 여자 배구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높은 블로킹 벽, 가장 빠른 세컨드 템포 레프트에 직면해 있다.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다. 이다영 없이 이 시스템은 반쪽짜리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량을 논하기 전에 윤리를 떠올려야 한다는 반론 역시 정당하다. 그래서 대표팀은 그에게 무기한 보증기간 대신 매 경기 갱신이라는 낯선 계약서를 내밀었다. 실력은 기본, 태도, 소통 책임까지 실시간 검증받겠다는 서약. 그는 공을 띄울 때보다 인터뷰에서 입을 열 때 더 조심스러워졌고 모국어보다 미숙한 영어로 I am still learning을 반복한다. 비난과 가능성이 양끝에서 팽팽히 잡아당기는 와이어 위, 그의 발목은 여전히 가늘지만 그 발목이 버티는 미세한 떨림이 역설적으로 대표팀의 균형추가 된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마침내 금기어처럼 봉인되었던 이름이 돌아왔다. 이재영. 한때 한국 배구의 얼굴이라 불리던 그는 스포트라이트만큼이나 깊은 그늘에 스스로를 가두고 떠났었다. 논란, 침묵, 자가 격리 같은 단어 뒤에서 네트를 바라보던 시간 동안 그는 이탈리아 세리에 A 해설진에게 가장 과소평가된 올라운더로 불렸다. 코트 앞 뒤를 오가며 어느 자리든 메꿀 수 있는 멀티 유닛, 결정적 순간에 혼자 점수를 해결하는 클러치 DNA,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내 대곽 경계를 넘나드는 수비 전환 속도. 대표팀은 그 능력이 시스템의 마지막 나사를 조일 것이라 판단했다. 그러나 논란은 숫자로 씻겨 내려가지 않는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용서받기보다 변화가 먼저라고 짧게 말했다. 팬들은 아직 고민 중이다. 우리는 진심으로 그를 바꾸고 싶었는가, 아니면 과거에 영원히 못 박아 두고 싶었는가? 이 질문에 대답할 사람은 결국 그 자신밖에 없다. 그래서 그는 가장 먼저 팀 미팅 때 기립해 내가 무너지면 시스템도 흔들립니다.
두 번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라 선언했다. 동료들의 표정은 복합적이었지만 침묵의 템포가 끝나기 전에 라셈이 손뼉 한 번 쳤고 오드리가 이를 긍정의 끄덕임으로 번역했다. 시스템은 그렇게 첫 재부팅을 마쳤다. 바뀐 대표팀은 스타 명단을 발표하지 않는다. 대신 모듈 맵을 공개했다. 세터 오드리 박이다영 투톱, 날개 라셈 이재영 지젤 실바 교대, 미들 박은진 플러스 신의 조합, 리베로 강소휘 정호영 스위칭. 팬들은 생소한 도표를 보며 이게 무슨 IT 전시회 설계도냐고 웃었지만 감독진은 그 도표를 가리켜 흐르는 전자회로라 불렀다. 단 한 명이 삐끗해도 나머지가 즉시 전류 방향을 바꿔 전체 시스템을 꺼트리지 않는 구조. 4명의 이름은 그 회로를 설계 가속 잔정 완충하는 핵심 칩이다. 1세트 초반, 오드리 박이 상대 블로커를 끌어내려면 라셈이 리시브 각도부터 맞춰주고 2세트 클러치 타임엔 이다영이 속공 페이크를 던지는 순간 이재영이 백어택 와이퍼로 마무리한다. 점수판엔 단순히 득점만 찍히지만 그 뒤에서 0.1초 단위로 맞물린 협업 operation이 감정보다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증명한다. 물론 여전히 반대의 목소리는 크다. 도덕적 기준을 포기한 승리는 순위표에만 남고 기억에서는 지워질 것. 국대는 실험실이 아니다. 팬심이 아니라 양심이 지켜야 할 선이 있다. 동시에 치열한 옹호도 있다. 변화를 체험해야 내일이 존재한다. 실패를 은폐하지 말고 극복 사례로 기록하자. 공정은 과거 정산이 아니라 미래 설계에서 나와야 한다. 두 목소리가 충돌하듯 보이지만 사실 그 교차점엔 같은 단어 하나가 놓여 있다. 책임. 시스템을 고집하는 이들도 윤리를 지키라는 이들도 결국은 모두 대표팀이 국가라는 이름 아래 가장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에서 일치한다. 다른 건 방법론일 뿐. 그래서 팬들은 더 이상 선수 개인의 스펙만으로 박수 치지 않는다. 4명이 코트 밖에서 어떤 언어로, 어떤 행동으로, 어떤 결정으로 책임을 채워하는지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그 책임감이 트러플처럼 코트 위 플레이에 은근하게 배어나올 때 비로소 온전한 공감이 쌓인다. 첫 친선전, 관중석은 절반만 찼지만 응원가는 낯설게 낮은 음으로 울려 퍼졌다. 오드리 박이 넷포스트 앞에서 두 손을 치켜든 순간 라셈이 오버핸드로 꽂아 넣은 서브 리시브가 오드리에게 정확히 빨려 들어갔고 이다영이 순간적으로 오버랩을 감지해 라인 바깥으로 빠졌다. 그 틈을 기다리던 이재영이 백어택 궤적으로 네트를 가르며 1점을 찍는 데 걸린 시간 고작 4초. 그러나 그 4초는 4명이 쌓아 올린 4년 혹은 4,000개의 의심과 400개의 토론을 한꺼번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했다가 관중 눈앞에서 4D 홀로그램으로 투사한 것 같은 순간이었다. 공이 바닥에 꽂힐 때 체육관 마이크가 잡아낸 건 짧은 숨소리뿐.
누군가가 조용히 박수를 시작했고 그 박수는 천천히 파도를 타고 퍼졌다. 그것은 환호라기보다 긴 호흡 끝에 내뱉은 안도의 허밍에 가까웠다. 아, 시스템이 진짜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경기가 끝나고 믹스트존에서 기자가 물었다. 이 선택, 정말 옳았다고 생각합니까? 오드리 박은 잠시 고민하다 한국어로 답했다. 옳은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전까지는 계속 나아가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라셈은 통역기를 거치지 않고 저는 집에 돌아온 기분이라고 덧붙였다. 이다영은 과거를 비워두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단지 그 위에 다른 색을 계속 칠하고 있을 뿐이라 했다. 이재영은 서명한 명찰을 매만지며 제 플레이보다 하루하루의 태도가 더 클로즈업 될 걸 압니다. 그래서 더 많이 웃으려고요라 말했다. 말은 달랐지만 4명 모두 같은 좌표를 바라보고 있었다. 시스템이란 결국 사람이 매일 업데이트해야 하는 살아있는 소프트웨어라는 것. 이제 세계 예선까지 남은 시간은 300일 남짓. 그 안에 이 4명의 기능성은 수만 번의 리허설, 수천 번의 부상 방지 프로토콜, 수백 번의 팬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으로 검증될 것이다. 그리고 어느 가을밤, 파리 혹은 리마 혹은 카이로에서 열리는 올림픽 코트 위에 태극마크가 다시 서게 된다면 우리는 스코어보다 먼저 머릿속에 이런 질문을 떠올릴 것이다. 그들은 시스템을 완성했는가 아니면 책임을 완성했는가. 만약 두 가지를 모두 이루어냈다면 승패는 부상을 지울 수 없겠지만 최소한 한국 여자 배구의 지도는 다시 그려질 것이다. 아직은 진행 중인 실험, 미완성인 선언, 논쟁과 기대가 교차하는 진동수. 그 흔들림 속에서 태극은 사이렌처럼 울릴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우리는 관중석, 거실 TV 또는 스마트폰 작은 창을 통해 그 울림에 귀를 기울인다. 다음 공격 루트가 어떻게 설계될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번엔 4개의 서로 다른 심장박동이 같은 박자에 맞춰 뛰기 위한 시스템 전체가 준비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시스템이 흐름을 잃지 않는 한 한국 여자 배구는 다시 한번 세계에 질문을 던질 자격을 얻었다.